아빠 오늘도 햇빛이 너무 강해 이쪽.
와, 멋있다. 잘생겼다. 그래서. 어, 사모님, 아, 포즈 좋은데요? <laughs> 엄마야? 아, 멋있다. 얘 포즈 봐봐. 아, 너무 귀엽다. 아, 아, 오,
아, 할머니.
할머니 귀여워. 선글라스 위로 올렸어?
그랬어. 왠지 알아?
오빠 잔다, 이하나.
왜?
쿨쿨쿨. 무슨 서울랜드 가는데 한 시간 반이나 걸려. 차 너무 막힌다.
하지만 이제 거의 다 왔지.
아이. 야, 이거는 근데 서울랜드 안에 밖에 있는 거네, 이거는? 뭐지? 신기하다. 뭐야, 만차라고? 뭐지? 이하나, 오빠 지금 자는데 우리 오빠는 좀 재울까? 오! 뭐야? 앉았어?
아니 내가 아까 끼워준 거 다 봤잖아.
어? <laughs> 아니, 안 깨졌는데?
오빠 내가 아까 끼워줬지? 깨줬잖아.
자고 있었어, 계속.
삼겹살, 삼겹살.
아, 보자마자 삼겹살? 가자!
저거.
어, 아, 가자, 가자. 이쁘다.
아까 하면 오빠 먼저 타고 싶은 거 탈게. 어. 아빠 저거 거기 그냥 반짝반짝해. 이거는 우리 진짜 키 안 되지.
눈이 휘둥그레졌어.
이렇게 오빠 이렇게. 와.
<laughs>
아니 백십오. 어 저거 타자.
이거 탈 수 있겠어? 못 탈 것 같은데? 키가 백이십이 돼야 돼.
나 백이십 되지 않아?
<laughs>
내가 백십구 됐어.
아, 그래? 일로 와봐. 키 재봐. 여기 백이십. 자, 준비해서, 어, 될 것 같은데? 해봐. 어, 되네? 어, 돼.
아, 지금 아니, 알아 이거 딱 이거. 아니 돼? 안 돼?
아슬아슬해. 그나마 저거야. 키즈 카페 저거 보여?
알아.
저거 저거.
저거.
아빠 우리 먼저 키즈가 왜?
야,
지금 내가 지금 키가 아뜰아뜰하게 백이십 되려고 하는데 어떡해?
발 뒤꿈치 살짝 들어야지. <laughs> 백삼십 도 있지 않을까? 이하나, 알 있는데? 알 들어가 볼래? 이하나, 이거 키가 백삼십이 넘어야 돼. <laughs>
호이야.
가자.
가보자 저거.
어, 나 저기 비 불빛 나오는 거? 얘는 그거 타고 싶어. 근데 저거 백이십일걸? 근데 저게 느린데 어떻게 백이십이냐?
아니 다 조금씩 빨라져.
야, 키 백삼십 미터야. 키 백삼십. 야, 보이지, 여기. 와.
아빠는 어디 있을 거야?
아빠, 아, 아, 아빠.
나 키즈 카페 가자. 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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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즈.
야, 여기잖아, 여기. 크라켄 아이, 아일랜드, 여기.
기다려봐.
킹 한번 줄 많은지 아닌지 가볼래? 아니면 가로 키즈카페?
갈래.
바이킹? 가봐, 그러면. 이제 싫어?
어, 오빠, 오빠랑 아빠랑 둘이 갔다 올게.
이, 이 하나, 사람 엄청 많아.
뭐?
사람 엄청 많아, 여기 봐봐. 야, 여기 이쁘지? 위에 봐봐.
아, 약간.
크리스마스 트리 같아.
아, 맞아. 약간 크리스마스 같아.
이제 엄청 많다, 예성아. 여기까지 있어. 치즈 돈가스, 왕돈가스.
치즈.
이한이도 치즈. 야, 여기, 여기, 빨개, 여기.
얘는 이렇게 또, 이렇게 때려서.
오빠도 이렇게 때려?
어떻게 해줘, 아빠가?
아니, 내가 미안.
내가 혼자 이렇게, 나도 이렇게 하고 있어도 얘 이렇게 해가지고 때리지 말라고 하면 계속 때려.
이한아, 조심해.
내가, 내가 하지 말라고 해도 얘,
내가 화해하자고 했는데 오빠가 싫대.
하기 싫을 수 있지.
내 사랑, 예성이야.
왜?
빨리 나왔다.
썼어, 왜?
어떻게 미안해. 따로가 없었어. 맛있어? 아, 이거 자른데 뭐야. 아빠 손가락 아프다, 야.
나 찍어, 찍어.
얘는 도너츠만 먹고 이게 새로운 거야.
어?
오늘 아침에, 아침에 도너츠만 먹고 이거, 이거, 그 다음 이것만 먹은 거야.
두 번째 끼니야, 이거? 아이고, 빨리 먹어.
이한이들.
얘, 이양이도 말하지 마.
맛있어? 오우, 오. 배불러? 많이 남았는데, 오빠 봐봐. 오빠 혼자, 혼자 다 먹었어. 우와. 우와. 이야, 최고.
나 혼자 다 먹었어, 이거.
와, 아이,
이거는 이양이 네 개를, 네 개째 먹어, 다 먹어.
아, 그러니까. 이거 안 닦았어? 닦아.
아이스탕은
이한이도 키즈카페에서 에너지 방출해야 돼. <laughs> 좋아? 얘들아, 여기 탕후루 아니니?
솜사탕인데요?
아, 그래? 탕후루 발견!
발견, 발견. 이한이가 발견했음.
아빠가 발견했는데? 너 이거 다 먹을 수 있어? 이거? 탕후루 이거? 하나씩? 너무 많지? 그냥 하나만 살까? 하나만 사서 너나 먹을래? 하나만 사서 너나 먹 너무 많아. 괜찮아?
이한이는 아빠랑 같이 먹을 거야.
아, 아빠, 아빠. 하나씩 먹어, 하나씩.
하나, 둘, 잠깐 몇 개를 세볼게.
부족하면 하나 더 시켜줄게.
셋, 넷, 다섯, 여섯 개. 으.
왜 그래? 맛있어?
아, 이한이도 먹고 싶어.
얘 왜 이렇게 빨리 먹으래?
아빠, 이한이 먹고 싶어.
알았어. 오빠 이거 하나 먹고 다음에 이한이 차례야.
오빠가 너무 천천히 먹어.
아, 아니야. 천천히 먹는 거야. 근데 탕후루 개수가 여섯 개잖아. 여기는 몇 개야? 여기는 여덟 개인데, 일곱 개네.
하나, 둘, 셋, 넷.
<laughs> 여기는 여섯 개네, 실제는.
어, 역시.
야나 맛있어?
너무 딱딱.
너무 딱딱해. 아이스라 그렇대. 야나 맛있어? <laughs>
이제 방금 아까 오빠가 더 많이 먹는다고 했어, 오케이? 이한이가 아까 말했어, 이한이가.
또 싸워?
야, 아니, 싸우는 게 아니라 이한이가 많이 먹는다고 했어, 내, 나한테.
알았어. 맛있어, 탕후루가? 어, 포즈 멋있다 하면서 모델 같다.
제가 주인공.
그래, 오늘은 서울랜드도 뭐 타는 건 아니고 저기서 에너지 방출하고 와.
이한아, 키가 오빠 따라다닐 거야?
<laughs>
세 개 먹고 그 다음에 오빠 바로 세 개 먹어. 이한이가 맨 앞에 거.
야, 그걸 어떻게 탔어? 그거 어떻게 타?
왜냐면 아빠는 너무 좀
아빠 탈 수가 없어. 덩치가 너무 커서. <laughs> 비누칠 했어, 얘라?
손, 손만.
비누칠 잘했어. 가자.
입에 하나 큰일 나.
자, 이제 얘들아 스타트 준비하고 몸 풀고.
자, 자.
야, 이제 빨리 가면 어떡해, 얘들아.
어, 우리 이제 또 올라가 볼까?
발이 빠졌다!
조심해.
점프! 아, 널 잘했어. 이거 봐봐. 저쪽에서 저기 내려오는 거야.
아하.
재밌겠지? 이안아! 어디서?
여기.
얘 저기 쫙 내려오는 거 탈래?
오, 잘 뛴다. 예성아, 네가 얼굴 좀 찍어서 타봐 이거.
오케이.
오케이, 됐어, 찍혀 있어.
아이, 끄게, 끄게.
아,
야이씨. 되게 느려, 이거.
아빠, 일로 와.
모자 동선 필요하대.
가자.
같이 타재. 아빠 수영장이다.
아, 여기 수영도 해. 하하.
아빠, 이
조심해, 조심해. 밟히면 다친다. 뛰지 마.
아빠 미안하지만. 아니,
하하. 하. 하. 하.
하지마, 타이.
하.
아빠 이쪽 와서 쭉.
바로 밑이네. 자, 안에서 먼저 타.
아, 싫어. 나 안.
미안해, 먼저 타, 그러면.
아니, 나 낄 것 같아, 그치? 너 탔잖아.
나 얘를 먼저 탈게. 오빠 꼭 갈 거지?
어, 자, 자. 오케이, 가. 아, 잠깐만, 아빠 어디 있을 거야?
아빠 밑에 있을게, 가. <laughs> 잘 가, 안녕. 안녕. 늦었어?
아빠, 아빠 근데 우리 한 명씩 한 번만 타면 안 돼?
그래도 돼.
그래?
타.
왜냐면 어, 둘이 타면 자꾸 느리게 가. 그래서
오빠 먼저 갈게.
다음 이한이야?
어, 야, 출발! 야! 이잖아.
이한이야?
나 올라가면 안 돼? 한 번 더 탈래!
얘들아, 더 높은 거 타러 가.
어?
더 높은 거 있잖아.
싫어.
네?
딱
다음 누구야?
오빠.
어, 내려와!
아? 아니, 여기.
왜 위에 없어 뭐?
왜 미끄럼틀? 아, 조금 나와. 진짜 조금?
야, 이거 키 한번 재봐.
아빠는
못 타요?
그래?
그거 다 탔어 그냥.
왜?
어? 그냥 얼렁뚱땅 탔어.
선생님이 없었어?
왜냐면
어? 선생님이 없었어. 여기? 해봐.
야, 비켜봐.
와우! 다음 남이야 옆돌기.
싫은데, 싫은데, 싫은데.
괜찮아?
아빠 이거 무섭지?
어.
미안아!
아!
이한이 때 가볼까?
아, 밑에 봐봐.
오빠 기다려, 얘 가볼게.
놀아봐.
위로 올라가자, 위로.
가자, 이제. 딴 데 가보자, 이제.
미안아, 기다려!
가!
어디로 내려가는 거야, 이거?
밑으로. 밑에서 보자.
이한이 먼저 갈래.
오케이.
오빠 내려와.
알았어, 밑에 있어.
같이 타고 싶은데?
기다려, 먼저 가.
야, 기다려 있어야 돼.
얼굴 찍어서 탈 수 있어?
내 얼굴 오케이. 일단 끊을게.
아.
어, 어! 아, 아래 내렸습니다. 아빠 어딨어?
나도 몰라.
차려.
자, 우리 지금 차렷.
차려. 그렇지.
자, 등 좀 더 기대. 공에 기대.
그렇지. 안 돼.
안 넘어.
안 된대?
<laughs> 안 돼. 자, 탈락. 자, 나미야.
아!
나미야.
아, 그냥 될 뻔해. 그냥 사실 같이.
야, 이렇게 하라니까, 뒤꿈치.
이렇게?
그래.
근데 다 느껴, 이렇게 하면.
아, 괜찮아. 많이 먹어, 그러니까. 맨날 조금만 그렇게 안 크는 거 아니야. 어? 채아는 다 타는데.
아빠 이거.
밀어, 더 세게. 밀어. 오! 밀리네?
이한이가 한번.
어, 더 세게, 더 빠르게. 빠르고 세게. <laughs>
이번에 오빠 차례.
세게 밀어야 돼.
뭐 하세요? 우리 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얼굴이 빨개지신 것 같은데요? 얼굴이 빨개졌어요, 우리 이한 양.
아, 이거 땀난 거야.
땀난 거야?
아니, 아빠는. 띠.
미안이!
이한이라고? 너 못 찍었어. 이한아, 내려와!
뭐야?
아니야!
쾅쾅거리는데 뭐야?
오, 지진!
지진이 왜 나?
지진!
라면 맞아?
아. <laughs> 엄마도 빨리.
뛰어왔어? 재밌었어? 못할래 이제?
아빠, 우리가 안 타본 거 없지, 여기에서?
다 타봤어 이제.
아니야, 저거 안 해봤어.
남해성이지? 찍고 있어! 내려와!
어?
오케이! 남매성 나이스! 다음 남이 아니야? 남이야 쾅쾅거리는 거 아니야? 야 얘는 왜 이렇게 야, 야, 야 얘는 뭐 지진이 울리냐 왜? 이 안에서는 쾅쾅거려 완전히. 따라가니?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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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다음 이한이 차례. 멋있게 돌파! 멋있게 돌파! 오!
이거 봐봐.
이건 뭐야? 이건 뭐야? 너는 왜 혀 낼름낼름거려? 뭐야, 올라가는 거야?
서울랜드 크라 우산, 양산 등을 사용하실 수 없으니 보호자분들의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조심해.
성공.
아빠 찍어봐, 이거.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다, 이거.
타도 돼?
아.
어, 가!
다음 남이 아니야? 야, 얘는, 야, 얘는 쾅쾅거려, 뭐가. 야, 이상해. 와, 네, 여기요. 야, 대박!
미안해.
하나 이해하니까.
야, 같이 먹어. 어, 위가 이거야, 막 아래가.
왕구슬 아이스크림이다, 왕구슬 아이스크림.
여기는 레인보우 여기.
야, 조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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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었어.
밀었어. 아빠 최고, 엄마 최고. 하나, 둘, 셋.
아빠 최고.
아빠 최고.
못 찍었거든, 뭐라고? 뭔가 엄마 최고인데 하면서 아빠 최고 했잖아. 맞아?
칠.
야나, 설마 아빠 한 입 남겨주겠지?
한 개당에 한 개, 딱 한 개.
야, 너무한 거 아니야?
자.
어, 없는데?
있잖아, 여기 많잖아.
뭐가 많아? 하나도 없구만. 이게 많다고? 아. 네.
어? 뭐, 뭐 먹는다고?
야, 뭐라 그랬어? 아, 진짜 아무 말도 안 하고 좀 봐봐. 끊어주세요. 한 입, 한 입, 한 입, 한 입, 한 입, 이한이 먼저.
아유, 다음.
맛있다.
맛있지?
어.
아유, 다음. 크게, 아, 오케이.
안 먹을래.
마지막 한 입. 우리 얘는 크게 한 입, 옳지.
안 먹어? 뭐 먹을래?
공연, 공연. 너무지. 봐, 돈가스 조금 먹어가지고. 어.
아빠 백이십이야 이거?
뭐?
백이십?
몰라, 가, 한번 가보자.
있어? 왜?
아, 진짜 할 수 있어.
에! 아빠 이거 이거. 야, 둘이 탈 수 있대.
뭐야? 어? 콩 찍었나 보다. 공연하네. 아야, 야야야. 드디어 첫 놀이공, 놀이기구 타네, 이제.
타는 거야. 알았지? 핑크색, 분홍색, 다 없어라. 분홍색, 분홍색.
여기 앉아봐봐. 일로, 일로 와봐봐. 일어서 봐봐. 일어서 봐봐. 줄 봐봐. 줄 위에 봤어?
두이.
아, 줄 많지.
이거 맞지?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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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아하.
알았지?
야, 불꽃놀이 어땠어? 재밌었어?
어, 막 파가 파, 파, 파.
가봤어?
마치 얘 아빠 똥 싸는 소리였어.
어?
아빠 똥 싸는 소리.
아빠 똥 싸고 왔는데?
아빠, 그런데 이거 엄마한테 보여줘.
알았어.
불꽃이야.
뒤에도 뭐 한다.
뭐 한다? 야, 저거 안 무서울까, 저거?
어, 막 이렇게 호이야, 호이야.
아, 되게 빨라.
안 무서워?
찍어줘야 돼.
우리 노랑 탈 거야.
아빠 못 찍을 것 같은데?
아, 왜 너무 빨라서?
어. 안 될 것 같아. 누구 딸?
오빠 딸.
어?
오빠 딸.
무슨 오빠 딸이니?
귀여워. 아, 봤는데 지독해서 쓰러졌어.
응.
쓰러졌다.
얘들아, 다음에 타자, 다음에.
하지마, 하지마. 공원 일요일이야. 내일.
얘들아, 잘 타! 잘 타! 아빠 밖에서 찍어줄게. 이거 타, 그냥 주황색깔 타. 주황색깔 타. 오케이.
그리고 다리가 너무
<laughs> 꽉 잡아야 돼. 안녕. 어, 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얘 만세했어. 와. 와. 우와. 아! 조심해. 야, 어땠어?
봤어? 응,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됐어.
재밌었어?
더 타고 싶어.
아, 아, 끝났어, 근데.
아, 나 잠깐 타고 싶어. 아니, 모든 놀이기구 끝났어?
아니, 지금 여기만 끝났어. 줄 많은데 끝났어. 재밌었어?
거의 다 끝난 거 아니야?
이제 곧 끝나, 다 끝나가.
그래, 그래.
가자.
내가 여자 나는 이거 사고 싶어.
아, 팔천 원만 있으면 되는데.
이하나, 패밀리 코스터가 재밌어? 저게 더 재밌어?
요거?
어.
요거.
아, 정말? 후름라이드 재밌어? 요게 더 재밌어? 라바가 재밌어?
어, 이거?
어.
이거.
아, 어. 예성이도?
있잖아. 이렇게 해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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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오!
얘네, 얘네, 진짜 얘네 어떻게
또 아빠가 예성이랑 타면은 이한이 뭐 이한이가 못하고 아무튼 그래.
슬러시, 슬러시 먹을래. 아, 아까 슬러시 사온 적 있잖아.
빨리 와.
아빠, 나 슬러시 사줘.
아하.
알았어. 뽀뽀 한번 해주고.
아빠가 나 진짜 빨라?
어, 장난 아니야.
거짓말.
와!
아, 거짓말로.
진짜야.
천천히 가?
아니야, 빨리 가. 어.
진짜로 거짓말 뻥 안 치고?
어.
봐봐, 이렇게?
그 주황색이 레일이야?
그렇지. 어. 아, 저기 타는 거야. <laughs> 야, 마지막에 너희들이. 아, 맞아. 빠르지, 빠르지.
야,
야, 마지막이야, 마지막. 너희, 너희가 마지막에 줄 없어, 마감이야.
아빠, 나 이거, 나 이거 하고 나, 나, 어, 슬러시 사줘.
알았어.
예!
야, 대박 레일을 야.
아빠 뽀뽀, 아빠, 아빠 양지 뽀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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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됐어. 뭐라고?
아빠 세상에서 제일 최고.
아빠 세상에서 제일 최고.
엄마보다?
어!
<laughs> 뭐야?
라는 생각으로 기다리셨다가 이용을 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할 수 있으니 입구 앞쪽에 있는 키드기판으로 표를 먼저 확인해
이야, 크로크 하는 거야, 여기서? 오, 잘한다. 아, 이하나 타.
감사합니다.
앞에 타, 앞에. 어, 어, 거기 타.
들고 말씀해 주세요.
잘 가. <laughs> 아. 한 번 더 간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한 번. 재밌었어?
어, 너무.
너무 좋아? 이제, 이제 끝났어.
근데 아까 게 더 재밌어.
이제 서울랜드 끝났어. 이제 가자.
아, 슬러시는?
어, 설레 사러 가자.
같이 탈 거야.
이거 아마 돈 넣고 배 움직이는 걸걸? 배가 어디 갔어? 배 여기 있네, 밑에. 고맙습니다. 네. 이게 뭐, 아, 네. 빠, 오징어 맛있지?
어.
응, 별로 안 뜨거워. 그거 하고 먹어. 어때, 맛있어? 플라시고, 오, 최고! 하나 더? <laughs>
씹으니까 괜찮아.
씹으니 괜찮아? 안 뜨겁지?
아하, 아, 아.
<laughs>
거나 휴대폰 사용하시는 위험한 행동 삼가해 주시고요. 운행 중 어지럽거나 촬영하시면 머리를 끄고.
맛있어? 안 먹는다면서 잘 먹네? 몇 번째니? 잘 먹네. 이거 고등어 왜 이렇게 잘 먹어 다들? 두 개 다 끓였나? 안 먹는다 하나 맞지?
살 거야, 안 살 거야?
맛있니? 음료수?
아, 왠지 게임.
공룡 위에 공룡, 위에 공룡.
우와! 이야, 이게 뭐야 이거? 우와, 무서워. 우와.
얘가 이만큼이야?
어.
실제로 저만 하네?
어. 지금 이제 다 에어 뺀다 이제.
이거가 뭐야?
바람 빼는 소리 들리지?
아들 그 왜?
놀이기구에 이제 에어 컴프레셔 빼는 거야.
에어컨 부르시가 봐?
아, 돌리는 것들.
아 원래 있잖아. 원래 이렇게 닫혀있는데 이렇게 빼는 거야?
음, 공기 빼는 거. 어. 기계 안에 공기가 있거든.
아, 엄마 그래 내일.
이게 뭐야 이게? 이거 랜덤 박스 아니야?
아니야. 이런, 이런 카드로 팔고.
아이 됐어, 이런 거 하지 말자. 가자. 얘들아 오늘 어땠니? 얘들아 오늘 어땠니?
다 먹었어.
재밌었니? 재밌었니?
다 먹었어.
영상 여기까지?
다 먹었어.
알았어. 뭐라고? 똥 마렵다고?
매력. 아니.
<laughs> 얘들아, 예성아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서울랜드 최고? 아빠 최고?
집에서 게임을 좀.
아, 아빠 최고?
아빠.
아빠 최고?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영상 여기까지. 얘들아 안녕. 인사해주고 바이바이.
안녕.
아, 차에서 한 시간씩 기다려야 되는데.
왜?
차 나가 봐봐, 나가는 거 봐봐.
어?
차 나가는 거 봐봐.
한 시간?
어. <laughs> 귀여워. 우와, 이거 어떻게 나가 이거를. 에어컨.
아직도 찍어?
끝난 거 아니에요. 아까.
<laughs> 끝났어요. 안녕.